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안에 숨겨진 상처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 읽은 책에서 정태기 목사님은 아주 감동적인 내용을 발견했습니다. 그 책은 장애인 올림픽에 얽힌 이야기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100m 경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장애를 가진 선수들은 무려 4년간이나 열심히 준비해온 그들의 실력을 뽐내기 위해 모두 휠체어를 타고 출발점에 섰습니다. 땅 하는 종소리와 함께 선수들이 일제히 출발했습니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접전이 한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선두를 달리던 한 선수가 휠체어와 함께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넘어진 선수는 일어나려고 안간 힘을 썼지만 휠체어와 함께 쓰러진 불편한 몸을 일으켜 세우는 일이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이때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한 선수가 경기를 포기하고 돌아와서 넘어진 동료를 일으켜 세우려 한 것입니다. 그의 뒤를 따라서 나머지 선수들도 모두 경기를 포기하고 쓰러진 동료들을 일으켜 세운 뒤로 서로 부둥켜 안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다음 선수 전원이 다시 한 줄로 나란히 서서 결승점을 향해 휠체어를 밀었습니다. 경기장에 모인 모든 사람들은 이 아름다운 광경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박수와 갈채를 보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는 나만 1등하면 된다는 사람들에 의해 지배되고 있습니다. 경쟁사회입니다. 다른 사람이야 죽든 살든 나만 살면 된다는 길바닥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으로 존중받는 세상입니다. 장애인 올림픽 선수들처럼 곤경에 빠진 이들에게 손을 내밀어주는 인정이 그리운 시대입니다. 잣대심리란 자기가 만들어온 잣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심리를 말합니다. <coughs> 이런 심리를 가진 사람은 자신이 세운 기준에 맞춰서 사람을 평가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잣대로 맞으면 괜찮고 맞지 않으면 적으로 돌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사람의 잣대에 맞는 사람이 그다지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신의 잣대보다 더 크거나 혹은 작은 사람을 용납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틀에 맞지 않는 사람을 적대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의 틀에 다른 사람을 맞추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인간 개개인이 전부 개성이 다르고 생각하는 바가 다르고 경험한 세계가 다른데 어떻게 자기 틀에만 딱 맞는 사람을 발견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어떤 사람도 만사의 기준이 될 만큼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틀에 맞는 사람만 옳다고 여기는 사람은 애롭고 불행한 법입니다. 어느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결혼한 지 36년 된 부부로 결혼한 뒤로 싸우지 않고 지낸 날이 거의 없을 정도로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못했습니다. 상대를 공격하기 위해 손톱을 날카롭게 세우고 서로의 가슴에 생채기를 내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그러니 36년을 함께 살았지만 서로에게 애틋한 정을 느낄 수가 있었겠습니까? 애틋한 정은커녕 온수가 따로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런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지 그들도 스스로를 이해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미국 여행길에 오른 그 여인은 마침내 남편과 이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이제라도 과감히 이혼하고 새로운 나의 삶을 찾아보자. 50일간의 미국 여행기간 동안 그녀는 온통 이 생각뿐이었습니다. 한국에 돌아온 여인은 자녀들을 불러놓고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의 말씀에 결혼한 세 아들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3학년인 막내 아들이 어머니의 뜻에 반대 의사를 보였습니다. 반대 이유인즉 자기가 결혼할 때까지만 참아달라는 것이었습니다. 막내 아들만 이기적인 이유로 부모의 이혼에 반대했을 뿐 자식들조차도 이 부부의 파경을 막으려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부부는 막내 아들 때문에 이혼을 뒤로 미룬 채 어영부영 결혼 생활을 지속해갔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우연한 기회에 치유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정태기 목사님의 치유 세미나를 말합니다. 그녀는 3일 동안 진행된 세미나에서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결혼 생활이 이처럼 불행했던 것은 바로 남편과 내가 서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잣대, 자신의 틀에 상대방을 맞추려 했기 때문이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들 부부는 36년이나 적과의 동침을 지속해왔던 것입니다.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자신의 틀에 상대가 맞춰주지 않는다며 화를 내고 비난하면서 서로의 자존심을 할퀴느라 건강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오랜 싸움을 이혼이라는 물리적인 방법으로 끝내버리려 할 때 막내 아들이라는 장애물이 그것을 가로막았던 것이지요.
그 깨달음은 가정을 살리는 데 참으로 소중한 청신호가 되었습니다. 가정을 살리는 일이야말로 민족을 살리는 길이며 더 나아가서 창조주 하나님의 깊은 섭리에 동참하는 일입니다. 그녀는 남편의 틀이 자신의 것보다 더 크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불화가 자신의 작은 틀에 남편을 끼워 놓으려고 하면서 발생했다는 사실에 주목했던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이미 오래전부터 각방을 쓰고 있는 남편의 방문을 열고 조용히 남편을 불렀습니다. 부인이 부르는 소리에 남편은 신경질적으로 돌아보았습니다. 아내가 자기를 부를 때는 항상 시비를 가를 일이 있다는 뜻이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러는 거야? 남편의 볼멘 소리에 신경 쓰지 않고 부인은 짐짓 소리를 낮추고 은근한 음색으로 말을 건넸습니다. 생각해 봤는데 당신 댐댐이가 나보다 훨씬 낫더라. 전혀 뜻밖의 말이 아내의 입에서 튀어나오자 당황한 것은 남편이었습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당신의 그릇이 나보다 훨씬 큰데도 그동안 억지로 내 작은 그릇에 당신을 끼워 맞추려고 당신을 괴롭히고 억지를 부렸던 것 같아요. 당신 날 용서해 줄 수 있어요? 설마 했던 남편이 놀란 눈으로 아내를 뚫어지게 쳐다보았습니다. 아무래도 미심쩍다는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그게 정말이요? 정말이단 말이에요. 정말로 당신한테 미안해요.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을 거예요. 그날 밤 두 사람은 밤새워 이야기를 나누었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를 끌어안고 불꽃 같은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부부는 36년 만에 처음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는 육체의 황홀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